여러분, 평생 먹는 표고버섯 때문에 신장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단 1분 안에 대부분 사람들이 절대 모르는 혈관과 신장을 지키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살리는 황금 식사법과 절대 피해야 할 탑 3조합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자세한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SDR 써니언 채널을 구독하고 벨 아이콘까지 눌러주세요. 꿈에서도 예상하지 못했던 표고버섯의 위험한 반전. 투석을 눈앞에 둔 절박한 상황에서 거의 멈춰가던 신장이 다시 살아난 놀라운 과정을 오늘 전부 공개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평소 등산을 즐기며 활기차게 지내시던 72세 김영자 어르신의 실제 사례입니다. 영자 어르신은 한 번 산에 오르면 늘 앞장설 만큼 체력이 좋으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침에 눈을 뜨면 눈꺼풀이 심하게 붓고 얼굴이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제 짠 음식을 먹었나 보다 하고 가볍게 넘기셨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신발이 꽉 끼어 결국 한 치수 큰 신발을 사야 할 정도로 발까지 붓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어르신을 가장 불안하게 만든 건 화장실에서 본 소변이었습니다. 변기 안이 거품으로 가득 차고 물을 여러 번 내려도 끈적하게 남아 쉽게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걱정된 마음에 제 진료실 닥터 서연을 찾아오셨고 혈액검사 결과를 확인한 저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신장의 여과 기능을 보여주는 수치가 정상의 절반 수준 40대까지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면 만성 신장질환 3단계에 해당하며 조금만 늦었어도 평생 투석기에 의존해야 할 만큼 위급한 상태였습니다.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여쭤보던 중 뜻밖의 답을 들었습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항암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표고버섯을 매일 달여 물처럼 마시고 요리에도 듬뿍 넣어 드셨다는 겁니다. 표고버섯은 분명 몸에 좋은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이미 신장 기능이 약해지기 시작한 분들에게는 이 버섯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은 쉽게 말해 혈관으로 이루어진 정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콩팥 안에는 사구체라는 아주 미세한 혈관들이 실타래처럼 얽혀 있는데 이곳이 몸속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60대 이후가 되면 이 필터도 자연스럽게 노화되며 성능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신장 질환 환자의 절반 가까이는 당뇨가 원인이고 그 다음이 고혈압입니다. 혈관이 망가지면 신장 필터는 금방 막혀버립니다.
영자 어르신처럼 이미 신장이 지쳐있는 상태에서 잘못된 방식으로 표고버섯을 과하게 섭취하면 필터는 완전히 멈춰 설 수 있습니다. 필터가 멈추면 독소가 온몸을 돌고 결국 신장까지 위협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아침마다 얼굴이나 발이 붓고 소변에 거품이 많이 보인다면 이건 신장이 보내는 아주 절박한 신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꼭 알려드릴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신장 필터를 한순간에 망가뜨리는 표고버섯의 최악의 조합 세 가지. 이건 지금 당장 식탁에서 치우셔야 합니다. 둘째, 죽어가던 신장 혈관에 다시 숨을 불어넣는 황금 식사법입니다. 영자 어르신도 이 방법을 실천한 결과 단 3개월 만에 신장 수치가 회복되었고 다시 예전처럼 산을 오를 수 있을 정도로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화면 아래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제가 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 댓글에 신장 건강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하며 여러분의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신장을 살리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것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과연 우리 몸의 정수기인 신장을 망가뜨리는 진짜 범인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표고버섯을 조리할 때 무심코 넣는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여러분, 설탕은 혈관의 최대 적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표고버섯에는 에리타데닌이라는 유익한 성분이 들어있어 원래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여기에 설탕이 한 숟가락 들어가는 순간 이 장점은 모두 사라지고 오히려 신장을 공격하는 도구로 바뀝니다. 설탕이 몸에 들어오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이때 포도당이 단백질과 결합해 최종당화산물이라는 매우 위험한 독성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해 깨끗해야 할 혈관 안에 끈적한 쓰레기가 잔뜩 쌓이는 것과 같습니다. 이 찌꺼기들이 신장의 미세혈관인 사구체를 오염시키고 결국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신장 섬유화라고 부르는데 한번 굳어버린 신장은 다시 되돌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정수기 필터가 돌처럼 굳어 물이 전혀 내려가지 않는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영자 어르신 역시 표고버섯 조림을 할 때 맛을 낸다고 설탕을 듬뿍 넣으셨는데 이 습관이 신장 필터를 막아버린 결정적인 원인이었습니다. 흰쌀밥이나 국수 같은 정제 탄수화물도 몸 안에서는 설탕과 동일하게 작용하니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것은 표고버섯과 고칼륨 식품을 함께 섭취하는 행동입니다. 여러분, 칼륨은 원래 체내에서 나트륨을 밖으로 배출해주는 고마운 미네랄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이미 떨어진 분들에게는 이야기가 전혀 달라집니다. 표고버섯 자체만으로도 칼륨 함량이 상당히 이렇게 혈중 칼륨이 과도하게 높아지면 고칼륨 혈증이라는 위험한 상태가 되는데, 이는 우리 몸의 엔진이라 할 수 있는 심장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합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이 생기거나 심한 경우 갑작스러운 심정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투석 중인 분들이 수박이나 참외 같은 과일을 한꺼번에 많이 드신 뒤 응급실로 실려오는 사례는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김영자 어르신 역시 건강에 좋다는 말만 믿고 표고버섯과 시금치를 함께 볶아 자주 드셨는데 선택이 이미 지쳐있던 신장에 이중 부담을 준 결정적인 원인이었습니다. 몸에 좋다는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된다는 말은 신장 건강 앞에서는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위험한 조합은 냉장고에 오래 보관한 들깨가루나 들기름을 표고버섯 요리에 사용하는 습관입니다. 들깨는 원래 오메가3가 풍부해 신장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귀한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들깨에 들어있는 지방 성분은 공기와 닿으면 매우 빠르게 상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 과정을 산패라고 부르는데 산패된 들깨가루에는 과산화지질이라는 강력한 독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독소는 몸속으로 들어와 간을 거친 뒤 신장의 통로인 세뇨관을 직접 공격합니다. 한마디로 신장의 미세한 통로를 독성 물질로 오염시켜 파괴하는 것과 같습니다. 최근 연구들에서도 산패된 기름은 체내 염증을 급격히 증가시키고 신장을 딱딱하게 굳게 만들며 기능을 빠르게 떨어뜨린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김영자 어르신 역시 아깝다는 생각에 냉장고에 1년 넘게 보관해둔 들깨가루를 표고버섯 요리에 듬뿍 뿌려 드셨는데 그 행동이 매일같이 신장에 독을 들이붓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만약 들깨가루에서 쿰쿰한 냄새나 비린내가 난다면 이미 신장을 공격하는 무기가 된 상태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즉시 버리셔야 합니다. 신장은 한 번 손상되면 소리 없이 무너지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이런 사소한 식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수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위험한 조합 꼭 기억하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공유하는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를 투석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마지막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족과 지인에게 이 영상을 전달해 주시고 댓글에 별표 별표 공유 완료 별표 별표라고 남겨주시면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건강한 세상을 만듭니다. 이제 신장을 위협하는 요소들을 살펴봤으니 반대로 지쳐있는 신장을 다시 깨우고 활력을 되찾게 하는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사실 방법만 제대로 안다면 표고버섯만큼 신장 혈관에 힘을 주는 식재료도 드뭅니다. 그렇다면 막힌 혈관을 열고 신장을 다시 살리는 조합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황금 조합은 표고버섯과 미역입니다. 신장 필터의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표고버섯을 미역과 함께 국으로 끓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역의 풍부한 알긴산이 혈액 속 노폐물과 중금속을 미리 흡착해 대변으로 배출해주기 때문입니다. 즉, 미역이 신장 대신 보조 필터 역할을 해주는 셈입니다. 신장은 할 일이 줄어들어 훨씬 편안해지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됩니다. 여기에 표고버섯의 비타민 D는 신장이 약해지며 함께 약해지기 쉬운 뼈 건강까지 챙겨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효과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조합은 표고버섯과 기름기 적은 돼지고기 안심입니다. 고기는 무조건 신장에 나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이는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근육이 빠지면 신장 기능은 오히려 더 빠르게 악화됩니다. 그래서 질 좋은 단백질을 적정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때 표고버섯이 큰 역할을 합니다. 돼지고기에 포함된 소량의 지방 독소를 표고버섯의 에리타데닌 성분이 중화시키고 식이섬유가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해줍니다. 즉, 표고버섯은 돼지고기의 영양은 살리고 신장에 부담을 주는 요소만 걸러주는 천연 필터입니다. 김영자 어르신도 제가 권해드린 대로 지방이 적은 부위와 표고버섯을 함께 볶아 드시면서 눈에 띄게 기력을 회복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절대 산패되지 않은 신선한 들기름이나 들깨가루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앞서 상한 들깨는 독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반대로 신선한 들깨는 신장을 살리는 명약 중의 명약입니다. 들깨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 속 염증을 잠재우는 강력한 소방수 역할을 하며 신장 혈관에 다시 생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깨끗한 혈액이 신장으로 들어와야 사구체 혈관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들깨는 피를 맑게 해주고 표고버섯은 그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길을 열어주기 때문에 이 조합은 신장 건강에 있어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들기름은 열을 가하면 영양이 쉽게 파괴되기 때문에 요리가 모두 끝난 뒤 마지막에 한 방울만 살짝 떨어뜨려 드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실천하셔야 할 중요한 조리 원칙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장이 약한 분들은 표고버섯을 사용하기 전에 끓는 물에 반드시 살짝 데치셔야 합니다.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칼륨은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있어 약 2분만 데쳐도 신장에 부담을 주는 칼륨을 상당 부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때 데친 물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히 버린 뒤 건더기만 사용하시는 것이 신장 필터를 지키는 핵심입니다. 둘째, 절대 생으로 드시지 말고 충분히 익혀서 섭취하세요. 생표고버섯에는 렌티난이라는 성분이 있어 익히지 않고 먹을 경우 전신 가려움이나 발진이 나타나는 표고버섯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런 알레르기 반응조차 큰 부담이 되므로 반드시 불에 익혀 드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셋째, 통풍이 있거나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은 표고버섯 섭취량을 조금 줄이셔야 합니다. 버섯에 들어있는 퓨린 성분이 요산을 증가시켜 신장 결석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주일에 2번 정도로 횟수를 조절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집에서 내 신장 상태를 간단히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유독 눈 주변이 심하게 붓는다면 이는 신장 필터 기능이 떨어졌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반대로 오후가 되어서 다리나 종아리가 붓는다면 심장이나 혈액순환 문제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이처럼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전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깊이 있고 정확한 의학 정보를 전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제 실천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일상에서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겠죠. 김영자 어르신이 3개월 동안 꾸준히 지키며 신장 기능을 회복한 기적의 하루 식단표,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신장 필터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시간입니다. 이때는 표고버섯 미역국이 가장 좋습니다. 말린 표고버섯 두세 개를 물에 불린 뒤 먹기 좋게 썰어 미역과 함께 국으로 끓여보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소금을 거의 넣지 않는 것입니다. 신장은 짠맛을 가장 두려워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대신 표고버섯에서 자연스럽게 우러나는 깊은 감칠맛이 있으니 입맛을 천천히 길들여 보시길 권합니다. 처음엔 싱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가장 먼저 느끼실 겁니다. 점심에는 기력을 보충하고 근육을 지켜야 합니다. 기름기 없는 돼지고기 안심 약 100g과 미리 데쳐 칼륨을 제거한 표고버섯을 함께 볶아 드세요. 요리가 끝난 뒤 불을 끄고 신선한 들기름을 한 숟가락 살짝 뿌리면 영양 균형이 완벽한 점심 식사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드시면 오후 내내 활력이 유지되고 가벼운 산책을 나가도 다리에 힘이 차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녁은 신장이 가장 편안하게 쉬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이때는 가볍게 데친 표고버섯을 무쳐 드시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저녁을 짜거나 무겁게 먹으면 밤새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느라 혹사당하고 다음날 아침 얼굴 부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김영자 어르신도 저녁 식단을 담백하게 바꾼 뒤 아침마다 괴롭히던 붓기가 거짓말처럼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말린 표고버섯과 생표고버섯 중 무엇이 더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햇볕에 잘 말린 표고버섯이 신장에는 훨씬 유리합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비타민 D 함량이 생버섯보다 2배 이상 증가해 뼈 건강과 신장 기능 모두에 도움을 줍니다. 불릴 때는 찬물에 약 30분 정도가 적당하며 그 불린 물에도 영양이 녹아 있으니 국물 요리에 활용하세요. 두 번째 질문, 얼마나 자주 먹어야 하나요? 신장이 건강한 분들은 하루 3개에서 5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하지만 신장 수치가 이미 60 이하로 떨어진 분들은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로 횟수를 줄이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자신의 현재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진짜 건강 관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 이미 신장 수치가 많이 나쁜 경우에도 먹어도 될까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만약 신장 수치가 30 이하로 떨어져 투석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하는 단계라면 표고버섯을 포함한 모든 고칼륨 식품은 매우 엄격하게 제한하셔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영양사의 세밀한 지도를 받아 식단을 구성해야 하며 몸에 좋다더라 라는 말만 믿고 음식을 드시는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특히 소변 거품이 지나치게 많거나 이미 단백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표고버섯 섭취 전에도 반드시 전문가와 먼저 상담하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김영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드린 아주 기본적인 원칙들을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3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40대 초반까지 떨어졌던 신장 수치는 50대 후반까지 뚜렷하게 회복되었고, 지금은 다시 등산 모임에도 활기차게 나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해내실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느끼는 순간이 가장 빠른 때다라는 말을 믿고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이 루틴을 실천해 보시겠다는 분들은 댓글에 별표 별표 실천 별표 별표이라는 두 글자를 남겨주세요. 또는 결심의 의미로 숫자 1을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남긴 그 짧은 글자 하나가 건강한 미래로 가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에서 서로 응원과 격려를 나눈다면 그 힘은 더 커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실천을 닥터 서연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것만으로도 이미 건강한 노후를 향한 자격을 충분히 갖추신 분들입니다. 기억에 오래 남도록 오늘 내용을 딱 세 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표고버섯은 반드시 끓는 물에 약 2분간 데쳐 신장에 부담을 주는 칼륨을 제거한 뒤 드세요. 둘째, 설탕, 정제 탄수화물, 상한 들깨가루는 피하고 미역이나 돼지고기, 안심처럼 신장을 돕는 재료와 함께 드세요. 셋째, 매일 아침 눈 주변 붓기나 소변 거품을 확인하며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신장 건강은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는 자녀들에게 짐이 되는 삶입니다. 신장이 완전히 망가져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4시간씩 병원에 누워 투석을 받아야 하는 생활이 시작되면 본인뿐 아니라 가족 모두가 함께 고통을 겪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신장 기증자를 찾는 것도 쉽지 않아 투석을 시작하면 평균 5년 이상을 기계에 의존해 기다려야 하는 현실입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 말로 다 할 수 없겠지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그 힘겨운 길을 피할 수 있는 지도를 손에 쥐셨습니다. 지난주 김영자 어르신이 다시 제 진료실을 찾으셨을 때 저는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3개월 전만 해도 창백하던 안색이 사과처럼 붉고 생기있게 변해 있었고 눈빛도 또렷하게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르신은 환하게 웃으시며 이제 손주들이랑 공원 산책을 나가도 숨이 안 차고 다리 붓기도 없어 날아갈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사로서 이보다 더 보람찬 순간은 없습니다. 검사 결과 역시 놀라웠습니다.
신장 여과율 GFR 수치는 40대에서 50대 후반으로 회복되어 안정권에 들어섰고 혈압도 정상 범위를 잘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어르신은 먹는 방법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인생이 달라졌다며 고마움을 전하셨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김영자 어르신처럼 다시 활기찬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신장은 침묵의 장기라 불릴 만큼 소리 없이 나빠지지만 정성을 다해 관리하면 그만큼 정직하게 회복으로 답해주는 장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찬장 속 설탕과 조금 거리를 두고 냉장고 깊숙이 있던 오래된 들깨가루는 미련 없이 정리하세요. 대신 마트에 들러 싱싱한 미역, 표고버섯, 그리고 기름기 없는 돼지고기 안심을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됩니다. 이 작은 선택 하나가 10년 뒤, 20년 뒤 병원 침대가 아니라 푸른 산길 위에 서 있는 여러분을 만들어줍니다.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신장과 심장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하는 가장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병원 문턱을 넘지 않고 집에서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가장 정확하고 따뜻한 의학 정보를 가지고 닥터 서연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희망의 빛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정성껏 준비한 다음 건강 비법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과 활기찬 노후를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국민주치의 닥터 서연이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